자, 조경은 너의 집을 더 편안하게 유지하고 어, 너의 에너지 고지서를 줄이기 위한 자연적이고 아름다운 방법이다. 자, 이 keep 동사가 이제 오형식 동사고요. 그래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유지하다. 음. 일 번이라고 붙일게요. 음. 자, best way to 음, 그 다음에 하고 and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줄이기 위한. 음. to부정사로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 to가 나왔고요. 동사 에너지 고지서. 그러니까 이거는 삼형식 동사라는 얘기예요. 음. 자, 오형식 여기부터 쓰면 to keep 너의 집, your home. 자, 목적격 보어에는 언제나 형용사 와야 되겠죠? 어. 자, 더니까 비교급 쓰고 more comfortable. 그 다음에 and reduce. 자, 이 keep 동사와 and로 연결되니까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고요. Your energy bill 하면은 에너지 고지서가 되는 거예요.